나마스테. 자, 오늘은 아침에 활력을 불어넣는 자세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태양 경배 자세, 수리아 나마스카라 이렇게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동작은 다른 동작과 좀 다른 것이 열두 동작이 물처럼 흘러가요. 끊어짐 없이. 그래서 그 열두 동작 하나가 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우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아유 어려워 이런 생각은 딱 내려놓으시고 내 몸에 또 내 관절이 되는 범위까지만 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뻐근한 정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수리아 나마스카라. 자, 뒤꿈치 딱 모으시죠. 그럴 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아랫배 힘이 모아지는 느낌이 드신 상태에서 양손 합장 들어가겠습니다. 손바닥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하체에서 한번 아랫배 힘 들어가게 해주고 합장한 손이 한 번 더 중심으로 힘을 모을 거예요. 그래서 단단한 느낌이 드십니다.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힘을 약간 주고 있어요. 자, 가겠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부드럽게 끊김없이 늘리듯이 천천히 상하체를 접어주고 되는 만큼. 자, 다시 이제 상체를 앞쪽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자, 이제 오른발 멀리 나갈게요. 그리고 내려놓을게요. 상체 천천히 하늘을 향해서 다시 뒤에 발끝 세워서 왼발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자, 내쉬면서 무릎 접어서 내려놓고 상체 미끄러지듯이 발등까지 내리겠습니다. 발은 좀 여셔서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코브라 자세 비슷하긴 한데 하체가 들립니다. 더 편안하겠죠? 자, 내쉬면서 발끝 세우고 몸 일으킵니다. 지금 뒤꿈치가 이 상태에서 떠 있거든요. 한 뼘 정도 당기시면 발바닥이 닿는 지점이 있습니다. 아킬레스건이 당기겠죠? 그 상태에서 상체가 천천히 V자를 거꾸로 뒤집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몸의 뒷면이 완전히 다 펴지겠죠?
다시 마시는 숨에 처음에 갔던 오른발이 손 옆으로 나란히. 자, 뒤쪽은 낮추셔야 안정감이 있겠죠? 상체를 열어줍니다. 다시 뒤쪽 발끝 세워 돌아오겠습니다. 나란히 손발 나란하죠? 되는 범위 내에서 접어주시고 힘 빼시고요. 목에 힘 빼세요. 다시 상체 길게 늘려놓은 상태에서 마시며 확장하겠습니다. 늘리듯이 내쉬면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오면 열두 동작 연결됐습니다. 반대쪽 가겠습니다. 마시며 몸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천천히 깨워주는 느낌을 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발끝 세워야 편합니다. 한 뼘 정도 당기셔서 발바닥 완전히 붙이시는 게 중요해요. 다시 마시면 처음에 갔던 발 나란히 돌아옵니다. 자, 하체를 낮춰주셔야 상체가 젖혀지죠. 다시 발끝 세워 나란히 돌아오겠습니다. 일직선상에 두시고 접어주고, 이때 목이나 어깨 힘 빠지셔야 돼요. 늘렸다가 마시며 확장하시고 내쉬며 돌아옵니다. 자세를 보시면 알겠지만 온몸을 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셔서 무기력하고 다운되어 있을 때 빠르게 up 시켜줄 수 있는 생기를 불어넣는 아주 활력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다시 반복하겠습니다. 마시고 늘리듯이 내쉬고 팽팽하죠? 느낌이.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자, 한 뼘 당겨 오셔서 다 붙이라고 말씀드렸죠? 내쉬고. 자, V자를 거꾸로 뒤집은 모양이 나오죠? 뒷면이 아주 매끈하게 펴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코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내쉬고. 끊어짐 없이 물처럼 연결되고 있습니다. 마시고.